옛간 이야기. 장생포에서 태어난 옛간 창업자 박일황은 바닷가 주변을 뛰놀며 자랐습니다. 어머니께서 수막지 참깨 농사를 지어 작은 일거리는 늘 그의 몫이었습니다.
참 드시고 하세요.
아이고, 우리 일왕이 고맙다.
아이고, 우리 일왕이 고맙다. 졸업 축하해.
자연을 벗삼아 자라며 참된 교육자가 되고 싶었던 그는 교육대학에 진학해 사회생활을 시작합니다. 교사 생활을 하면서도 늘 마음속에 참기름에 대한 열정을 품고 있던 박일황은 장생포 바다의 어선에서 영감을 얻어 찜누룽지를 개발합니다.
여기 참기름이 그래 꽃이단다.
진하고 고소한 참기름은 금세 입소문이나 본격적으로 옛간 방앗간을 창업하여 전통 참기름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창업자 박일황의 아들 박영훈 역시 성업 중인 옛간 방앗간의 손님들을 위해 날마다 참기름을 짜고 배달을 나갔습니다.
아버지, 배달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박영훈은 장성하여 교수가 되었고 재직 중에도 참기름에 대한 그의 열정은 식지를 않아 연구하고 또 연구했습니다. 머릿속에 늘 자리 잡고 있던 전통 참기름의 계승과 발전을 위해 그는 안정된 교수의 자리를 그만두고 가업을 잇게 되었고 어릴 적부터 바깥 집안의 건강 간식으로 먹었던 구분설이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곡물을 많이 넣고 발효해야 더 맛있는 거야. 내가 먼저 왔다. 무슨 소린겨? 내가 2시 반에
새벽 3시부터 줄을 서 참기름을 사곤 했던 옛간 방앗간의 유명세 덕분에 동네 아주머니들의 자리 다툼이 잦았는데 박영훈은 그들의 입으로 구분설을 밀어넣으며 유쾌하게 중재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자, 진정들 하시고 이것 좀 드셔보세요. 새로 개발한 건데 아주 맛이 좋아요.
참기름의 전통을 지켜나가고 있는 기업이 있어 화제입니다.
3대 가업계승자 박민은 참기름을 넘어 인류의 건강을 위해 나아가 개개인의 삶을 번영시킬 수 있는 식품기업 옛간을 만들고자 오늘도 참기름과 수막지 연구를 하며 세계로 우리 전통 기술을 적극 알리고 있습니다.